안녕하십니까. 건담이 사랑하는 오디오입니다. 자, 오늘은 ProAc Studio 일일팔 제품을 리뷰해 보도록 하려 합니다. 어, 현재 연결은 어, 페토스 클래식 원 엠케이 투 인티앰프와 연결되어 있고요. 어, 디에이씨와 어, 블루노드를 이용해서 스트리밍 음원으로 어, 청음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페토스 제품 같은 경우는 에이비클 하이브리드 앰프로 오십 와트 출력을 내고 있고요. 스튜디오는 육 점 오 인치 ProAc, 어, 자체 제작 유닛, 그리고 우퍼 유닛이고 스캔스픽의 트위터를 장착하였죠. 어, 기존의, 어, 과몰입 랜선 녹음을 통해서 여성 보컬이나 클래식이 굉장히 뛰어난, 어, 소리를 내주고 있다라고 평가를 했었는데, 자, 오늘은 또 다양한 곡들을 청음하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곡으로 카렌 수자의 Every Breath You Take.
Every breath you take, every move you make, every bond you break, every step you take, I'll be watching you. Every single day, every word you say, every game you play, every night you stay, I'll be watching you. Oh, can you see? You belong to me. How my poor heart aches with every step you take, every move you make, every vow you break, every smile you fake, every claim you stake, I'll be watching you. Since you're gone,
자, 첫 번째 이 여성 보컬은 어, 뭐 추가적인 설명 필요 없이 듣는 것 자체로도, 아마 녹음 소리 자체로도 굉장히 허스키하면서도 여성 재즈 보컬의 느낌들을 풍부하게 살려주는, 어, 소리가 나옵니다. 육 점 오 인치의 양감과 그 다음에 약간 둥글둥글하게 탄력적으로 쳐주는, 어, 우퍼의 스피드감이 굉장히 재즈곡에 어울리고, 이 고역도 그렇게 높은 대역은 아니지만 굉장히 중역이 튼튼하기 때문에 굉장히 이질감 없이 잘 표현이 되죠. 여성 보컬은 진짜 ProAc 모든 스피커에서, 어, 스튜디오의 일일팔 제품같이 막내 라인에서도 여전히 좋은 소리를 내준다 라고 판단이 드네요.
every vow you break, every smile you fake, every claim you stake, I've been watching you. Every smile you fake, every claim you stake, I've been watching you. Every smile you fake, every claim you stake, I've been watching you. Every smile you fake, every claim you stake, I've been watching you. Every smile you fake, every claim you stake, I've been watching you.
자, 그 다음으로 클래식 하나 들어보겠습니다. 자, 엘가의 사랑의 인사입니다. 어, 바이올린 소리 잘 표현하고 있, 지만 어, 살짝 아쉽다고 생각되는 거는 이제 고역이 약간 좀 컨트롤 되지 못하는 부분, 그리고 좀 더 높은 어, 고역의 피치가 생겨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부분은 조금 아쉽지만, 그 외에 뭐 베이스나 울림이나 이 현의 어떤 실현의 느낌은 어, 훌륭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어, 뭐 특별히 어, 이 제품을 어떤 기기에 매칭할지는 모르겠지만 현재는 이제 어, 중고가 한 백만 원 선에서 어, 매칭을 했는데 스피커와 이제 일 대일 등급이라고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소리를 내고 있다. 물론 방금 얘기했던 부족한 고음이나 어, 약간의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은 어, 이백만 원대 앰프로 매칭할 경우 확실하게 향상이 보이죠. 기존에 어, 심플리 투 애니버서리라는 어, 진공관 이엘 삼십사 싱글 앰프로 어, 멀라드 초단관을 이용해서 매칭했을 때는 홈, 훨씬 더 대역폭이 커지고 고역도 잘 나오고 더 탱글탱글한 입자감이 살아있는 듯한 소리도 내줬습니다. 어, 그리고 현재 덕트를 어, 조금 어느 정도 스폰지로 막아놓은 상태인데 어, 양감이 조금 많다고 생각이 들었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 좋지 않은 튜닝이고 어, 이로, 어, 이렇게 함으로써 약간의 중역이나 어, 저역을 좀 더 더 잘 잡을 수 있지 않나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좀 비트 있는 음악을 어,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어반자카파의 Just Feeling 노래입니다.
Just a feeling. 느낌 그대로 말해. Think about it. 주저하지 마. Just be waiting. 이젠 준비가 됐어. 너를 내게 줘. 내가 갖겠어.
처음부터 다 날 보여줄 순
가장 스튜디오 일일팔의 장점이 뭐냐고 물어보면 음장, 음장감과 어떤 그 공간을 가득 채우는 소리예요. 어, 그 입체적인 세세한 악기 분리를 통한 음장감이라기보다는 그냥 이 공간을 채울 수 있는 충분한 어, 음량과 굉장히 소리가 이렇게 휘몰아치는 듯이 들려온다는 느낌이 듭니다. 특히 이 노래에서는 가장 그런 부분이 커요. 고역도 굉장히 아름답게 들리고요. 허스키하면서도 아주 어, 실키한 소리, 어, 그러면서 저역은 충분한 베스트 매칭이라고 볼 수 있죠.
주저하지 마. Just be waiting. 이젠 준비가 됐어. 너를 내게 줘. 내가 갖겠어.
딴 사람과 다정한 내 모습을 살며시 보여줄 거야. Oh yeah. 그에게는 조금 미안한 일이지만 널 갖기 위해서니까.
어쩔 줄을 몰라 하는 네 표정 어쩜 그리 숨기지를 못하니. 숨길 수가 있었어. 내 곁에 그 사람 쳐다보면 네 시선. Just a feeling, just a feeling. 느낀 대로 말해. Think about it, Think it about me baby. 주저하지 마. Just be waiting. 이젠 준비가 됐어. 너를 내게 줘. 내가 갖겠어. Just a feeling, that's what I can show you. Think about it, 기다리고 있어. Just a feeling, that's what I can show you. Think about it, 기다리고 있어. Just a feeling, yeah.
Just a feeling.
Think about it. Think it about. 이런 나도 맘이 변한 게 아냐. 혹시라도 네가 돌아설까봐 그만 내게 말해줘. 나를 사랑한다고 기다리고 있잖아. Oh yeah. Just a feeling, Just a feeling. 느낀 대로 말해. Think about it, Think about it. 주저하지 마. Just be waiting, waiting. 이젠 준비가 됐어. 너를 내게 줘. 내가 갖겠어. Just a feeling, Just a feeling. 느낀 대로 말해. Think about it, Think about it, baby. 주저하지 마. Just be waiting, waiting. 이젠 준비가 됐어. 너를 내게 줘. 내가 갖겠어.
음, 한 가지 뭐 장, 단점을 뽑으라고 한다면 이제 저는 전체적인 이제 그 다이나믹이 좀 부족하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약간 플랫한 소리가 나기도 하고 약간 착색된 소리도 나지만 그 와중에 이제 다이나믹한 그런 표현들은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들이 조금 평면적으로 들리거든요. 자, 앞뒤로 깊이감이 좀 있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좌우로 많이 펼쳐졌으면 좋겠는데 그냥 그냥 어, 스와, 그 sweet spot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음성, 음들이 이렇게 풍성하게 다가오는 듯한 소리로 어, 제가 느껴지기 때문에 조금 다이나믹이 부족하다, 약간 플랫한 평면적인 소리가 난다라는 부분이 조금 느껴지기도 하네요. 하지만 그 외의 부분에 있어서는 어, 중고 백만 원대 bookshelf 중에 굉장히 어, 매력적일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 클래식을 들으시는 분들은 더 그렇게 느껴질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가요 한번 들어볼까요?
자, 이제 이런 가요 틀면 이제 명확하게 방금 말했던 단점들이 드러나죠. 어, 스피디하거나 어, 어떤 반응성이 약간 느린 우퍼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 흥겨움이 많이 떨어지죠. 그리고 어, 딱 봐도 스피커가 어, 좀 못하다라는 느낌도 들 수 있습니다. 아, 확실히 프로악이 잘하는 분야는 아닌 것 같아요. 특히 이제 전자악기 음이 많이 들어가고 겹치면서 오버랩 되면서 어, 그 부분들을 좀 명확하게 잘 풀어주면 좋겠는데 그런 부분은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가요에서 나타납니다.
거울에 비친 내 얼굴을 꼼꼼히 살피고 지금은 여덟 시 약속 시간은 여덟 시 반 도도한 걸음으로 나선 이 밤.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잘 나가.
자, 이 곡은 제가 그 옆에 있는 어셔 에스 오이공 스피커로 한번 잠깐 교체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아무래도 이제 어셔 같은 경우는 굉장히 바, 빠른 반응성을 가진 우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생각할 때 이 가요 부분은 조금 차이가 많이 날 것 같아서, 물론 등급 차이는 어셔가 좀 더 아래급이라고 하지만 어, 가요는 잘 표현해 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잠시 교체하고 이어서 들어보겠습니다. 자, 어셔 에스 오이공으로 듣는 어, 내가 제일 잘 나갑니다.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제일 잘 나가. Oh my god. 누가 봐도 내가 좀 죽여주잖아. Alright. 존재감은 연기 서럽잖아. Alright. 넌 뒤를 따라오지만 난 앞만 보고 질주해.
자, 어셔 같은 경우 이제 신품으로 구입한 제품이라 아직 aging이 안 된 걸 감안했을 때 이제 저역은 차이가 많이 나고요. 어, 양감도 적죠. 근데 좀 더 다이나믹하고 좀 더 흥겹고 비트감이 확실하게 느껴집니다. 거기에 어, 목소리도 정확하게 내뱉고요. 아마 이름대로 이 ProAc Studio가 어떤 스튜디오 안에서 녹음된 환경의 곡들을 잘 표현해 준다면 어, 반대로 라이브함이 많이 없다고 봐야죠. 음, 이 음원을 가지고 약간의 라이브함이 느껴지도록 좀 음악을 표현해 줘야 되는데, 이제 스튜디오 일일팔 같은 경우는 그러지 않고 딱 스튜디오에서 녹음된 것 같은 느낌의 곡으로만 표현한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약간 플랫하기도 하고 라이브감도 없어지고. 하지만 어셔는 이제 그런 것보다는 좀 더 이탈감이 확실하고 우퍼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반응하기 때문에 탄력적이면서 굉장히 그 비트감을 잘 살려준다고 봐야 됩니다. 어셔로 계속 들어볼게요.
어떤 비교도 난 거부해. 이건 겸손한 얘기. 가치를 논하자면 난 billion dollar baby. 뭘 좀 아는 사람들은 다 알아서 알아봐. 아무나 자꾸 물어봐. 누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제일 잘 나가.
자, 그럼 다시 원래 ProAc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그리고 뒷부분 한번 들어볼게요. 자, ProAc Studio로 다시 뒷부분 들어봅니다. 자, 확실히 저역은 양감도 좋고 어, 탄력적인 소리도 더 잘 나죠.
가치를 논하자면 난 billion dollar baby. 뭘 좀 아는 사람들은 다 알아서 알아봐. 아무나 자꾸 물어봐. 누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내가 제일 잘 나가. 제일, 제일 잘 나가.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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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 누가 네가 나보다 더 잘 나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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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나나나. 누가 네가
어, 엄밀히 따지면 큰 뭐 등급 차이는 나지 않는다라고 할 수도 있겠지만 듣는 느낌이 이제 그렇다는 거죠. 어, ProAc Studio가 어, 이름답게 약간 스튜디오에서 녹음된 곡들을 잘 표현해주고 이제 다른 일반적인 곡들도 그런 식으로 조금 포맷을 만들어서 들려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어, 재즈곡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코르코바도 곡입니다.
Quiet nights and quiet stars, quiet chords from your guitar, floating on the silence that surrounds us. Quiet thoughts and quiet dreams, quiet walks by quiet streams, in a window looking on the mountains and the sea. How lovely. This is where I want to be, here with you, so close to me, until the final flicker of life's ember. I who was lost and lonely, believing life was only a bitter tragic joke, if I with you, the meaning of existence of my love.
Um cantinho, um violão, esse amor, uma canção, pra fazer feliz a quem se ama. Muita calma pra pensar e ter tempo pra sonhar. Da janela vê-se o Corcovado, Redentor, que lindo. Quero a vida sempre assim, com você perto de mim, até o apagar da velha chama. E eu que era triste, descrente desse mundo, ao encontrar você eu conheci o que é felicidade, meu amor.
음, 약간 보사노바풍의 재즈곡이었는데요. 너무 좋습니다. 뭐 여성 보컬도 들어갔고 어, 적절한 베이스, 베이스 기본으로 한 악기들이 음장감을 통해서 어, 이 듣는 무대를 꽉 채우는 것은 정말 베스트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아, 참고로 제가 이 ProAc tweeter는 안쪽을 향하게 설치를 했고요. 공간이 넓어지거나 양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더 벌어지면 tweeter를 어, 뭐 바꿀 수 있다고 그렇게는 하더라고요. 하지만 중요한 건 toe-in을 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자, 그 전에 과몰입 때는 toe-in을 주고 들었는데 어, toe-in을 트, 틀지 않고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소리가 나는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ProAc 스피커 어, 근접 한번 촬영해보고 어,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백만 원대 bookshelf 종류가 많지만 ProAc의 음색을 느껴보기 위해서 한번 들어볼 만한 아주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자, ProAc 스피커 tweeter는 ScanSpeak 유닛을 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우퍼는 자사의 특수 우퍼, 어, 총알 우퍼라고도 할 수 있겠네요. 가운데. 그 다음에 전면 덕트, 그리고 후면에는 어, bi-wiring으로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ProAc Studio 일일팔 스피커 리뷰를 여기서 마칩니다. 즐거운 음악 생활 하세요.